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CJ 고메 소바바치킨 소이허니 양념 순살 1세트. 달콤 짭짤한 소이허니와 매콤한 양념의 환상조합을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지금 바로 맛있는 선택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소이허니 양념으로 입맛을 돋우는 고메 소바바치킨. 지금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7980원의 풍성한 맛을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소이허니 양념이 가득한 CJ제일제당 고메 소바바치킨 순살 4팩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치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소이허니 양념이 가득한 고메 소바바치킨 순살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600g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맛있는 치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애슐리 꿀간장 스윗 콤보 치킨 3개. 달콤 짭짤한 꿀간장 맛의 환상적인 조화로 입안 가득 행복이. 18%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부담없이 즐기세요.